오늘은 교회를 위협하는 무신론 사상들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교회를 위협하는 무신론 사상들. 이 세상에 종교가 참 많죠. 엄청나게 많은 종교가 있어요. 그런데 그 많은 종교가 있는데 하필이면 여러분은 왜 크리스찬이 되셨습니까? 왜 크리스찬이 되셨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왜 내가 크리스찬이 됐을까? 내가 왜 이 시간 여기 앉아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어요? 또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볼까요? 이 세상에는 정말 많은 교회가 있잖아요. 이 지역에도 많은 교회가 있는데 왜 우리 교회에 오셨죠? 우리 교회에 오신 이유가 뭡니까? 예, 자리도 좀 불편해 보이고 어, 그런데 왜 오셨나요? 한번 그런 걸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고등학교 제가 다닐 때 생물 시간이었어요. 생물 선생님이 야, 여기 교회 다니는 사람 있으면 손 들어봐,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번쩍 손 들었습니다. 어, 어떤 아이들은 손을 들려다가 말더라고요. 저는 딱 당당히 손을 들었어요. 그러자 선생님이 예, 저를 보더니 일어나 하시더라고요. 일어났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다고 믿냐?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창조했냐? <laughs> 그래서 제가 배운 대로 말씀으로요. 그랬더니 말씀으로? 그럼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사람이 된 건 어떻게 생각해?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때부터 아주 저를 세워놓고 기독교를 신랄하게 비판하셨습니다. 선생님의 요점은 이거예요. 기독교는 비과학적이다. 반면에 진화론은 아주 명백한 증거들이 있다. 과학적 증거가 있다. 진화가 진실이다. 기독교는 신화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무슨 말씀을 하셨냐면 나는 그래서 엉뚱한 것을 믿고 있는 교회 다니는 아이들은 정말 싫어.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당시에는 선생님의 권위가 대단하셨기 때문에 뭐라고 반론을 감히 제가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시편 노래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시편 노래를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이 앞으로 어떤 삶을 살게 될지를 미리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고 계시는 것이 뭐예요? 한번 보세요. 자, 일 절 말씀 다 같이 볼까요? 시작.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 땅에 살 때에 우리는 필연적으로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들과 함께 살게 되고 때로는 그들로부터 고난과 핍박을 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 무신론자죠. 무신론자들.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무신론자들이 행하는 악 때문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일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끊임없이 일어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무신론자들은 교회를 핍박하고 공격하고 흔들고 무너뜨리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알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을요? 무신론자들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로 인하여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대에 퍼져 있는 무신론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아야 하겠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생명의 복음, 이 영생, 이 구원, 하나님의 자녀됨이 얼마나 복된 것인가를 확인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십일 세기 이 시대에 교회를 위협하는 무신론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진화론이에요. 진화론. 진화론은 영국의 생물학자인 찰스 다윈의 이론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가 천팔백오십구 년에 종의 기원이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요. 이 책이 세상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가 주장한 진화론은 생물학뿐만이 아니라 물리학, 사회과학, 정치, 심리학, 심지어 역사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윈은 그의 책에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생물은 긴 세월을 통해서 변화되고 진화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생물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이런 거죠. 미생물이 고등생물이 되고 고등생물이 원숭이가 되고 원숭이가 사람이 되었다. 뭐 그런 내용인 것이죠. 그는 남아메리카 대륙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홀로 서 있는 갈라파고스 섬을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거기서 아주 이상한 모양을 가진 동물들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다윈은 확신합니다. 진화가 맞구나. 진화가 된 게 맞다. 다윈이 말한 진화론의 핵심 개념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분 많이 학교 다니면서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어, 적자생존론, 자연선택설, 그죠? 즉 환경에 적응해서 살아남은 것이 최종 유전 형질이 돼서 후손에 계속 전달되었다. 뭐 그런 거죠. 그리고 돌연변이설. 원래 기린의 목은 짧았는데 기린이 나무 높이에 있는 그 열매를 따먹으려고 목을 으, 으, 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점점 목이 길어져 가지고 지금 목이 긴 기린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진화론의 핵심은 사실 그것이 아니에요. 진화론의 핵심은 뭐냐면 첫 번째로 하나님의 창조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창조는 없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인간도 결국은 다른 짐승과 똑같이 진화된 동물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인간도 짐승이라는 것이죠. 다윈의 진화론을 기록한 종의 기원이라는 책을 읽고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 사람이 바로 히틀러입니다. 히틀러는 다윈의 진화설이 기록된 종의 기원이라고 하는 책을 읽고 나서 진화론의 숭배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독일 사람들에게 대대적으로 진화론을 교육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이야기를 했어요. 유태인들을 죽이는 것은 인류가 점점 진화하는 데 있어서 아주 자연스러운 자연의 선택이다. 자연 선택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인간도 역시 진화된 존재로서 개나 소나 별 차이가 없는 존재일 뿐이다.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유태인들을 학살하기 시작했죠. 육백만 명. 여러분 상상이 되세요? 몽골 전체 인구가 삼백만 명입니다. 육백만 명을 학살했어요. 끔찍한 악을 행했죠. 다윈의 진화론에 감동을 받은 사람이 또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공산주의를 체계화한 칼 마르크스입니다. 마르크스는 다윈의 진화론을 역사는 계급투쟁의 역사인데 이것을 가장 잘 설명한 것이 바로 다윈의 진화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인류 역사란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싸움의 결과인데 그러면서 점점 진화한다는 거예요. 다윈의 진화론이 너무 잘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어, 찰스 다윈의 진화론을 사회주의, 공산주의 사상을 정립할 때 적극적으로 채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르크스는 자본론이라고 하는 책을 썼는데요. 그 첫 번째 사본에 뭐라고 했냐면 자신을 다윈의 진실한 추종자라고 분명히 명시해놨습니다. 나는 다윈의 추종자다. 진화론은 또 이어서 어, 누구에게 감동을 줬냐면 소련의 공산주의자인 레닌과 스탈린에게 큰 영향을 줍니다. 레닌은 진화론과 마르크스주의를 따른 사람이죠. 레닌은 마르크스주의에 따라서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라고 공격했습니다. 여기서 종교는 특별히 기독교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치와 종교는 분리되어야 한다. 이게 레닌이 말한 거예요. 정치와 종교는 분리되어야 된다.
또한 그는 진화론적 혁명을 주장했습니다. 혁명 일 단계로 부르주아 민주주의 혁명, 이 단계로 사회주의 혁명, 그런 다음에 공산주의로의 완성을 주장했습니다. 레닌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공산주의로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회주의를 먼저 세워야 된다. 사회주의가 공산주의로 가는 징검다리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레닌은 이 혁명을 위해서 볼셰비키 혁명을 일으킵니다. 그 결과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을 숙청하게 되죠. 레닌 역시 사람을 죽일 때에 진화론적 개념으로 사람의 존엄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진화론에 가장 큰 영향을 받은 사람이 따로 있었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스탈린입니다. 여러분, 스탈린은 신학생이었습니다. 신학교에 다니면서 목회자가 되기 위하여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이 스탈린이 신학교에서 다 이 찰스 다윈이 쓴 종의 기원이라는 책을 읽고 큰 충격에 빠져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성경은 다 허구구나. 성경은 허구구나. 그러면서 신학교 내에서 학생들에게 이 진화론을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님이 육 일 만에 세상을 창조했다는 것은 허구고 신화다. 우리는 지질학을 통해서 지구의 연대를 충분히 측정할 수 있다. 우리는 다윈의 진화론을 더 많이 공부해서 진실을 파악해야 한다. 그는 신학교를 자퇴했습니다. 그리고 레닌의 공산주의 이론에 심취하게 되죠. 그 후 볼셰비키 혁명에 가입하여 혁명 세력이 됩니다. 이후 레닌의 도움으로 정치에 입문하게 되죠. 그리고 후에 공산당 서기에 취임하게 됩니다. 레닌이 병으로 죽자마자 스탈린은 공산당 서기로서 독재 체제를 빠르게 강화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반대하면 무조건 숙청했어요. 무조건 숙청했어요. 나중에는 이렇게 이런 일도 있었어요. 스탈린의 명령을 받고 많은 사람을 죽인 그 장교들 있잖아요. 그 장교들도 숙청했어요. 왜 숙청했냐면 네가 너무 많은 사람을 죽였다, 이렇게 해서. 그 스탈린이 스탈린이 죽인 사람이 몇 명이냐, 아직까지 숫자를 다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대략은 알고 있는데 레닌과 스탈린에 의해서 숙청당한 사람이 천육백만 명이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지 않아요? 정말 무섭죠. 이들이 이렇게 사람을 쉽게 죽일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진화론, 즉 인간이나 짐승이나 결국은 똑같다라고 하는 그 개념으로부터 이런 무자비한 학살을 쉽게 감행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스탈린이 김일성을 앞세워 육이오 전쟁을 일으킨 것입니다.
중국 공산주의 원조인 모택동은 중국식 사회주의의 기초는 다윈의 진화론이다, 이렇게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중국 작가 후시는 천팔백구십팔 년에 출판된 토마스 헉슬리의 진화론과 윤리학이라는 책에서 중국인, 중국인 지식인들 사이에서 이 진화론의 개념이 빠르게 흡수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진화론은 지금 전 세계의 과학, 사회학, 심리학, 정치, 문화 모든 분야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교육학에도 영향을 주고 있지요. 우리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점점 발달하고 있습니까? 안 발달하고 있습니까? 그게 바로 진화론이에요. 어떻게 발달하고 있어요? 과학에 의해서. 발달, 여러분 정말 발달하고 있다면 사람의 도덕과 윤리와 인식도 같이 발달하고 있나요? 십 년 전 사람이 우리보다 더 비도덕적이었나요? 오십 년 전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비도덕적이었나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지 않죠? 삶의 과학과 편리함이 발달된 것이지 인간은 똑같아요. 근데 우리도 모르게 이런 생각에 젖어 있는 거잖아요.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짐승이 아니라고요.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귀한 존재다. 그래서 인간을 죽이거나 인간의 존엄성을 무너뜨리는 것은 큰 죄다. 그렇게 성경은 가르치고 있어요. 인간은 가진 자든지 못 가진 자이든지, 잘생겼든지 못생겼든지, 배운 사람이든지 못 배운 사람이든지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존중받아야 한다. 그것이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에는 하나님은 없다라고 주장하는 무신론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인간의 존엄성을 무너뜨리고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므로 깨어있으라고 하나님은 오늘 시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요, 짐승의 한 종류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도 존귀한 존재이고, 여러분의 자녀도 존귀한 존재이고, 옆에 앉아 계신 분도 존귀한 분이고, 그리고 예수 믿지 않는 분들도, 저 밖에 있는 분들도 여전히 존귀한 분들이에요. 이 중심을 잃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무신론은 뭐냐면 유물론이에요. 따라해 보세요. 유물론.
유물론이란 간단합니다. 이 세상은 오직 물질로만 돼 있다라고 하는 개념이에요. 즉 영적인 세계나 하나님이나 그런 건 없다는 거예요. 물질만 있다는 것입니다. 이 유물론은 그리스 철학에서 시작됐습니다. 데모크리토스의 원자론에 따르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 세상은 오직 원자와 물질의 기본이 되는 원자와 공간만 있을 뿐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사람의 영혼, 영적인 세계, 신 이런 건 없다는 것이죠. 이 유물론 개념은 모든 것은 물질로만 되어 있다고 하는 이 개념은 가장 먼저 과학주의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과학은 이 세상을 볼 때 물질의 개념으로만 보지 어떤 영적인 세계가 있다거나 하나님이 통치하신다거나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죠. 그래서 수많은 과학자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과학을 공부하다가 혼란에 빠져 신앙을 잃어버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유물론에 가장 큰 영향을 받은 사람이 누구냐면 공산주의 개념을 세운 마르크스와 엥겔스입니다. 마르크스는 이 세상에는 하나님이니 영적인 세상이니 그런 것은 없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직 물질만 존재한다고 주장을 했어요. 바위도 물질이고 물도 물질이고 강아지도 물질이고 심지어 사람도 그냥 물질이라는 거예요. 마르크스는 역사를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사람의 의식이나 생각이 아니라 물질의 생산 양식, 즉 노동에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물질을 만드는 노동이 역사를 발전시키는 힘이지 사람의 어떤 도덕이라든가 윤리라든가 생각이라든가 이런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인간이 왜 자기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지, 착하게 살아야 되는지, 올바르게 살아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유물론이 정치와 과학과 의학과 역사와 교육학에 스며들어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세요? 오늘 시편 말씀은 그러므로 깨어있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무신론은 뭐냐면 적극적 과학주의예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적극적 과학주의. 자, 이제까지 과학자들은 과학을 할 때 그 목적이 뭐였습니까? 세상을 더 밝게 만들고 또 새로운 것을 발견하기 위해서 과학을 했잖아요. 그런데 과학의 목적을 그런 데 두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파괴하기 위하여 과학을 하는 사람들이 나타났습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전투적 무신론자 혹은 적극적 과학주의를 따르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리차드 도킨스, 샘 해리스, 데니얼 데닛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 중에서도 리차드 도킨스가 가장 유명한데요. 이 사람은 스스로를 뭐라고 칭했냐면 나는 교회를 무너뜨리는 전사다, 무신론의 전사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책을 많이 썼습니다. 혹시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만들어진 신이라는 책을 쓰기도 했고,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을 쓰기도 했고요, 악마의 사도라는 책을 쓰기도 했고요, 리차드 도킨스의 진화론이라는 책을 쓰기도 했습니다. 그는 그냥 과학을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분명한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교회가 허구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과학을 해요. 너무 놀랍죠? 그러면서 그는 말하기를 종교는 악이라고 규정을 합니다. 과학을 교회를 무너뜨리는 도구로 사용하는 것, 이거 정말 황당하지 않아요? 어떻게 과학의 목적이 그걸까요? 그런데 놀라운 게 뭐냐면 이런 황당한 주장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는 이 리차드 도킨스가 무슨 일을 했냐면, 영국 있죠. 여러분 그 버스 보면 버스 옆에 광고 표지판에 붙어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도 붙어 있죠. 영국 버스에 광고 표지판을 붙였는데 이 리차드 도킨스 이 사람이 붙인 거예요. 그 내용이 뭐냐면 이거예요. 아마도 하나님은 없을 것이다. 그러니 인생을 마음껏 즐겨 였어요. 그걸 광고판으로 붙여서 영국 런던 시내를 막 돌아다니게 했어요. 자, 여기서 우리는 이 무신론자가 무엇인가를 주장할 때 거기에는 도덕과 윤리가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없을 것이다. 그러니 인생을 마음껏 즐겨라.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이런 개념이 오늘날 젊은 청년들에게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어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거예요. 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이런 개념들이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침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은밀하게 심겨주고 있다는 거예요. 재산을 뺏기 위해서 부모를 죽일 수도 있고, 마음대로 성적인 쾌락을 즐길 수도 있고, 마약을 할 수도 있고, 폭력을 행할 수도 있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없으니까. 여러분, 이런 세상이 정말 아름답고 축복된 세상일까요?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생각, 즉 무신론의 핵심이 뭐냐? 그것은 결국 인간의 존엄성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생명의 소중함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마음대로 파괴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상들이 우리의 삶에, 여러분 가정에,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에 다 퍼져 있다는 거예요. 산업 현장에.
일터에, 정치에, 교육에, 그리고 아카데미, 학문을 하는 곳에 다 퍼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 얼마나 무서워요. 그러므로 오늘 시편은 깨어 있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먼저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이걸 분명히 기억해야 돼요. 뭐냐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어떤 일이 있어도 잊지 않는 것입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귀한 존재입니다. 믿으십니까? 이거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그걸 알려줘야 돼요. 그리고 다른 친구들도 그렇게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을 알려줘서 우리 자녀가 다른 친구들을 해하지 않도록 가르쳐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신앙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흔들리지 않아요. 머릿속에만 있는 하나님, 성경 문자적으로만 존재하는 하나님, 체험이 없는 신앙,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어요. 체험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체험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기독교는요, 체험의 신앙이에요. 체험이 없으면요, 백날 첫날 얘기해도 알 수가 없어요. 영적인 체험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성령의 은혜로 놀라운 은혜를 체험할 때 우리는 알아요. 저 무신론이 얼마나 허구라는 것을. 이런 면에서 저는 여러분들이 기도회에 자주 오셔서 성령의 은혜를 받기 위하여 열심히 기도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열심히 체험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그 기도에 놀랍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해야 된다고 저는 믿어요. 이런 체험들이 있을 때 우리는 저들의 주장에 흔들리지 않고 굳건한 믿음으로 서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저는 이런 소망이 있습니다. 저 무신론 과학자들을 능가하는 탁월한 기독교 학자들을 교회가 배출해야 되겠구나. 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교회는요, 사람을 키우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남겼잖아요. 그 제자들이 세상을 변화시키지 않았습니까? 우리의 자녀들 중에 기도하고 영적인 체험이 있고 그러면서도 제대로 된 과학과 학문을 할 수 있는 그런 탁월한 리더들이 배출된다면 충분히 교회 입장에서 저들의 허무맹랑한 공격들을 방어해 낼 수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람을 키워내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 가운데 그런 탁월한 믿음의 리더가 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시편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볼까요? 자, 오십삼 편 육 절 같이 외우죠. 시작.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세상은 우리를 조롱하고 비판합니다. 핍박합니다. 그러나 참된 믿음으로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자들은 결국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영적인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